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는 데벤저로 시작합니다. 크크크크크 크크크 크피피 장갑 가져왔습니다. 자, 데벤저 우리 또 대규어가 스펙업 할 시간이에요. 지금 전사 장갑이 조금 많이 비싸가지고 다른 직업군은 크크크 깡통이 한 9천억에 팔리거든요. 근데 전사는 한 1조에 팔려요. 그러면 에디 값을 3천억 주고 샀다는 건데, 사실 크피피랑 크힘힘, 크오롤 이런 거 합친 기대값이 2,700억 정도 되는데요. 크피피만 저격하려면 7,800억이 들어가요. 그래서 크크크 샀는데 크힘힘 나오면 또 팔아야 되니까 그 시간 낭비할 바에 크피피 완성돼 있는 거 그냥 1조 3천억에 사자 사왔습니다. 좋은 선택 맞나요, 여러분? 괜히 크힘힘 나오면 또 팔고 또 크크크 깡통 구하고 그럴 바에 그냥 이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구매를 해왔고요. 지금 데벤저 환산 한번 보겠습니다. 저 데벤저 안 접어요. 자꾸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아델 계정은 접지 않습니다. 자, 지금 환산이 12만 4,485에 헥사가 12만 3천. 일단 템환산으로 봐야죠. 이게 근데 뭐 근속도 끼기 전이고 크크크를 끼기 전이고, 아, 많이 높긴 해요. 아, 저분 인터뷰 해보자. 여러분, 이 사람이 자꾸 나 귀엽다 앙앙 이러면서 지금 4시간째 고학을 쓰고 있어요. 고학 한 2,000개 쓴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그 정체가 어떻게 되시나요?
너 뭐야?
저 팡이요라고 방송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공주 졸려.
고학이 왜 이렇게 많아요? 핵이에요? 그것도 옛날 고학인데? 말이 안 되잖아. 사람들이 신고할 거임. 아니네? 렙 291이네? 레벨은 왜 이렇게 높아? 뭐야 이 사람. 아, 그래서 저런 사람들이랑 대화 안 하는 게 좋아. 옛날처럼 팀버그 당하면 어떡해. 아, 그냥 얘기하지 말자 얘들아. 야, 무섭네. 자, 그래서 오늘 요거 완성하고 좀 착용해볼 예정인데, 일단은 데벤저 추옵 띄우는 게 일단 어렵지 않죠. 데벤저는 저번에 이러다가 3시간 돌린 거 기억 안 나요? 아, 그거 존나 억까당해서 그래. 원래 20분도 안 걸려. 자, HP 4900. 슬슬 나올 때 됐는데, 다른 직업은 경우의 수 4개 다 맞춰야 돼요. 그래야 추옵이 나오는 거야. 얘는 경우의 수 2개라 더 쉬운 거예요. 지금 아들이 끼고 있는 추옵들이 15만 개, 20만 개 추옵짜리 엄청 많아. 근데 데벤저는 1추공 기대값이 2000개인가 그래요. 훨씬 쉬워요, 훨씬.
잡업 쓰는 캐릭이라니. 데벤져 리마스터 될 겁니다.
형 파요가 언컨을 common이라고 부르던데 common이 맞아?
타요 메이플 방송인 아니야.
감사합니다. 300 퀵뷰 0
커먼은 진짜 성나가네. 와씨. 야, 쿵구보다 더 빡치는데 커먼. 혼목을 텔거리라고 한다고요? 와, 너무 안 뜬다. 원래 여러분 진짜 이 정도 아니거든요? 한 30분 안에 뜨는데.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너무 안 뜨는데 얘들아. 추업 10분이면 뜬다고 안 했나요? 제가요? 저 그런 말 안 한 것 같은데. 원래 20분도 안 걸려. 아니 원래 이렇게 억까당할 템이 아닌데 그 대벤 추업 되게 쉬운데. 나 이것 좀 도와줄 수 있어? 마이크 끄고 이거 돌리는 거. 아, 제가 화장실 좀 가야 돼가지고 알려줄게.
감사합니다.
오면.
공겜 사다리만
잠시만 마이크 끄겠습니다 여러분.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디디긋 형수님한테 추억까지. 팡이형 과거에 여자 진짜로 많았어요. 차윤호 가끔 패고 싶음 마우스로 동그라미 그려주세요. 팡이형 말 더럽게 안 들으면 마우스 좌우로 10번만 흔들어주세요. 팡이요 집 청소 자주 안하면 마우스로 하트 그려주세요. 팡이형 일주일에 몇 번 씻는지 동그라미 개수로 알려주세요.
아이씨, 야, 개소리라는 거야.
리더계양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다 들려요.
갑자기 클릭 빨라졌다. 팡이야 집 청소 자주 안하고 일주일에 샤워 2번 한다며 더럽다.
<laughs> 개소리야. 방송감이 좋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주일에 한 4번 샤워합니다. 밖에 안 나가니까. 아, 원래 밖에 안 나가면 그렇게 돼요.
형 우리끼리 알고 있는 비상금위치 형수님한테 말했어.
비상금 위치가 어딘데? 내 뒤에 있는 인형에 1억씩 들어가 있는 거 그거 말한 거야? 아, 그거 비밀인데. 어! 와, 떴다 드디어. 와, 씨. 근데 05다. 아쉽긴 한데 그냥 써야지. 와, 씨. 철나 안 뜨네 진짜. 괜찮아, 강화로 날먹하자. 아, 22성 150억 컷 날먹하겠습니다. 평균액이 150억 21성이요? 터지지만 않으면 돼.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파방을 안 하는 게 맞겠죠?
야, 82억으로 21성 가능? 18, 19가 제일 중요해. 19, 20이랑. 여기서부터 막히면 안 돼. 어? 자, 6억 들어가. 여기서 한 방에 가야 돼. 한 방에. 한 방에! 아직 몰라. 여기서 한 방에 붙으면은 21성 도전은 돼. 제발! 다 씨발. 50억만 빌려주실 형님. 고맙습니다. 일단 미션은 실패. 아, 레보기니 고맙습니다. 개빡세네요. 50억으로 날먹하자. 50억만 빌려주실 분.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테르 500억만 빌려주실 형님. 드래곤 캐피탈 영업. 아, 오케이.
Y21님 별풍선.
오케이.
고객님 신용조회 결과 현재 여러 곳에서 이미 땡겨 쓰신 것으로 확인됩니다.
<laughs>
현재 고객님 신용으로는 5억도 힘드실 것 같습니다.
500억만 빌려주실 형님. 아, 500억 빌려주시는 거예요? 오케이. 드래곤님 고맙습니다. 22성 10분 안에 만들면 5,000개. 자, 메소가 두둑하니까 이제 좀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여기서 나이스! 21은 공짜! 간다! 오! 나이스! <laughs>
Y21님 별풍선 5,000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라 25성은 그 셔터 때 해야지.
23 5,000개.
23 5,000개! 가자! 제발! 나이스!
이은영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램봉이를 감사드립니다.
형수님 별풍선 5,000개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램봉이 5,000개 감사드립니다.
키키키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평균 회귀 완료. 427억 컷. 오늘이 샤타요. 와, 전투력 2억 4,900만 올라요. 기존 장갑에서 한 3,800만 더 올라갑니다. 요거를 한번 착용하고 이제 환산도 보여드려야지. 드디어 완성했네요. 드디어 데벤저도 크크크 장갑을 낍니다. 이제 금속 피퍼만 완벽한 게 나오면 환산 많이 올라갑니다. 뭐 23성으로 완성하게 됐는데 착용해봅니다. 전투력은 13억 가까이 되고요. 흡혈 환산 보겠습니다.
12만 5199. 핵화는 12.4인데, 야, 714 증가. 아, 많이 올라가는 거죠, 여러분. 이환산에 대충 1조 5천억 안에 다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Not bad. 아, 그리고 광고 한 번만 하겠습니다. 아이템 거래는 로켓 아이템 땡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좀 큰 돈 썼는데, 아, 우리 또 광고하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메이플만 있는 게 아닙니다. 모든 게임 전부 다 거래가 되는 거예요. 우리 로켓 아이템 땡스 여러분들 회원가입하면 1,000원 마일리지 드리고, 그리고 로켓 거래 시스템이라는 게 업계 최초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클릭 한 번에 빠르게 100초 만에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제도도 있고요. 로켓 아이템 땡스 검색하셔가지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일단은 우리 데벤져 컨텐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든 크크크 장갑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지을게요. 녹화를 종료합니다.